안녕하세요. 가성비갑 대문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자, 황사, 황사 마스크? 황사 마스크는 아니고 아무튼 케이에프 팔십 블랙, 이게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그거 이제 해주는 미세먼지 차단으로 돼 있죠. 네, 이거 이제 유한킴벌리에서 나온 건데 제가 코스트코에서 삼십 매 만 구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예. 자, 미세먼지 특집 두 번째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되어 있고, 아, 아, 머리끈을 저렇게 사용하는 거구나. 어, 정말 몰랐네요. 이게 대형이 있고 중형이 있던 전 대형 샀죠. 이렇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. 어, 이게 뒤에 머리끈이 있거든요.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. 어, 역시 설명서를 봐야 돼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삼십 매 들어있어요. 음. 근데 유통기한도 있구나. 이천이십이 년. 오, 유통기한도 있어. 뜯어보도록 하죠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유한킴벌리 메이브리즈. 이렇게. 이게 머리 뒤쪽으로 묶는 거네요. 저는 그냥 고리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여기가 코 부분이고 이쪽이 코 부분이죠. 네. 그래서 여기에 심이 있어요. 철심. 그래서 코에 밀착할 수 있습니다. 예. 이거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좀 착용한 모습을 제가 한번 찍어보죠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착용한 모습입니다.
네, 이렇게 착용한 모습입니다. 이렇게 안경 껴도 그렇게 많이 안 그거 돼요. 뒤에 이렇게 하고 뒷모습 찍어드려야 되는데 이걸 못 찍어드리겠네. 음. 괜찮죠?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 네, 이상 가성비갑 대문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